이번 시간에는 셀 수 있는 명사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단수 명사를 복수 명사로 만들 때 규칙이 서지 아니하는 경우에 대해서 배워 보겠습니다. 떼로 몰려다니는 개체들은 단수형과 복수형이 같습니다. 양, 사슴, 물고기, 무스, 떼로 몰려다니죠. 이런 명사들은 단수형과 복수형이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단수 하나인지 복수 두 개 이상인지 어떻게 구분을 할까요? 당연히 a가 있으면 한 마리가 있구나. 아무것도 없으니까 두 마리 이상이구나. a가 있으니까 한 마리의 사슴이 있구나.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러 마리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밖에 명사의 불규칙 복수형 무작정 암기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연습을 통해서 자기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더블 O가 들어간 경우 더블 E로, 더블 O가 들어간 경우 더블 E로 바꿔주면 복수형이 됩니다. 성인 남자 한 명, 성인 남자들 발음이 똑같습니다. Man, men 주의하시고요. 성인 여자 한 명, 성인 여자들 발음이 다릅니다. 한 명, a woman, 성인 여자들, women. 아이 한 명, a child, 아이들, children. 쥐 한 마리, a mouse, 쥐들, mice. 황소 한 마리, an ox, 황소들, oxen. 여러 번 읽어보시고 자기 걸로 만들어 보세요. 다음 페이지로 가서 연습 문제 풀겠습니다. B. 단수 명사를 복수 명사로 바꾸시오. 양 한 마리, 양들, sheep, 사슴들, deer, 물고기들, fish, 무스들, moose, 발들, OO를 e로, 치아를 치아들, teeth. 7번부터 끝까지는 여러분 스스로 풀어보시고 영상 재생해 주세요. 정답 공개합니다. 체크해 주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